저 사람은 선생일까 스승일까? 선생과 스승의 차이는 뭘까? 내 생각에 선생은 지식을 가르쳐주는 사람이고 스승은 지식에 더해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가르쳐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해. 수많은 강사, 교사, 교수 중에는 선생도 있고 스승도 있지. 참, 가르치는 게 직업인데 선생이나 스승이나 다 같은 것 아니냐고? 이런, 다르지. 잘 생각해봐. 널 가르쳤던 많은 사람 중에 그래, 이분은 스승이었어 는 몇 분 안 되잖아. 가르치는 사람도 마찬가지야. 수많은 학생 중에 제자는 몇 안 되거든. 결국 가르치는 사람은 같은데 누구에게는 선생이고 누구에겐 스승인 거지. 설마 너의 스승이 별로 없다고 선생들 탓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? 지금부터 너의 스승을 많이 만들어봐. 그리고 너도 누군가의 스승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. 너도 누군가에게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주겠다는 생각으로 말이지. 너도 훌륭한 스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. 이 땅에 하나밖에 없는 너니까.